안녕하세요. 여섯 시 내다육입니다. 오늘은 맵이나 금을 보여드리면서 영상을 처음 네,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도 많이 눌러주시고 댓글로 응원도 많이 해주세요. 아, 오늘은 여러분들과 함께 어떤 이야기를 좀, 어, 해볼까 생각을 하다가 짜자자잔, 오늘 제가 좀 중점적으로, 어, 이야기할 다육이에게 한번 가보겠습니다. 바로 여기에 있는 다육이에요. 누굴까요? 에일린이라는 다육이 품종이에요, 여러분. 아, 여러분들은 에일린을 키워보신 적이 있으신지 모르겠어요. 저는 이제 에일린을, 어, 한, 에일린은 알게 된 지 한 삼 년 정도 된 것 같아요. 제가 에일린은 요것도 키우고 있지만 또 너무, 너무 앙증맞고 귀여운 다육이라 한 두세 포트 정도 저는 이제 에일린을 키우고 있는데, 요 에일린이요, 여러분들이 키우기 아주 좋은 소형종 다육이로 오늘을 좀 추천을 해드리려고 합니다. 어, 이제 보통의 다육이들은요, 지금 여러분들이 보이는 그 다육이 얼굴의 사이즈보다 훨씬 크게 키울 수 있는 또 그런, 어, 디엔에이를 가지고 있는 다육이들이 굉장히 많아요. 아직은 작지만 굉장히 중형 대품으로 키울 수 있는 다육이 품종들이 굉장히 많이 있는데, 그 중에서는 또, 어, 오랫동안 키우더라도 얼굴이 그렇게 커지지 않는 소형종 다육이들이 좀 있는데요. 또 그 에일린이 그 중에 또 하나입니다. 에일린은, 어, 성장하는 속도가 그렇게 빠르지는 않아요. 대신에, 어, 빠르지가 않기 때문에 이렇게 목대가 아주 튼실하게, 네, 단단하게 생기는 아이들이고요. 이제 햇빛이 풍부하다면 이 다육이 잎장과 잎장 사이가 굉장히 촘촘하게 자라는 다육이여가지고 너무너무 사랑스러운 아이들이에요. 그리고, 어, 일단 요 아이들은 제가, 어, 합식을 한 거예요. 에일린은 제가 처음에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있었던 아이들을, 네, 요거 지금 다 각몸이에요. 요거 다 각몸이고요. 어, 오래 키워도 뭐 크게 키우려고 해도 요 정도 사이즈의 다육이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소형종으로 키우기에, 음, 너무너무 좋은 아이들인 것 같아요. 예, 정기적으로 물을 잘 챙겨주시면, 어, 이런 얼굴들을 좀 잘 유지를 하면서 키울 수가 있는 아이들이고, 지금은 초록하지만 정말 예쁘게 핑크색으로 물이 들기 때문에, 네, 이제 다육이를 키우는 이제 그 기호에 따라서는 큰 대품을 좋아하시는 분들도 있지만 이제 소형종으로 자리 많이 차지하지 않고 정말, 어, 알차게 키우는, 네, 그런 거 좋아하시는 분들 많으시잖아요. 그럴 때 여러분 에일린 정말 정말, 어, 추천해드리고 싶은 다육이에요. 너무 사랑스럽죠. 네. <laughs> 에일린 저는 너무 좋아요. 네, 에일린도 너무 좋고, 어, 자구들도 그렇게 막 많이 나오는 편은 아니어서 쉽게 군생이 되지는 또 않는 것 같아요. 이, 뭐 군생도 판매를 또 많이 하기는 하지만, 어, 그렇다고 이렇게 사이즈가 금세 커지는 게 아니기 때문에 자리를 차지하지 않는 거, 요런 거 아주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요 알사탕도 얼굴이 굉장히 작은 아이들입니다. 소형종 자체로 키울 수가 있는 아이들인데, 근데 이제 소형종이긴 소형종인데 워낙 자구가 잘 나오고 잎꽂이도 너무 잘 되기 때문에 이게요, 여러분, 제가 작은 풀분 포트에 있었던 거 키웠던 건데 이게 뭐 얼굴은 작아도 워낙 세력이 진짜 자구들이 잘 나오니까 엄청 커진 거예요. 네, 소형종으로 어, 가지고는 왔지만 커진 아이들이에요. 그리고 이제 소형종으로 키울 수 있는 아이 중에 하나가 앞에서 보여드렸던 메비나. 메비나도 어, 뭐 아무리 잘 키운다고 할지라도 얼굴 하나 자체는 굉장히 소형종으로 키울 수 있는 품종이잖아요. 대신에 이제 좀 자구들이 잘 나오는 편이어서 군생이 되는 어, 좋은 다육이 중에 하나이지만 여전히 여러분들이 이렇게 좀 소형종으로 키우기에도 아주 좋은 또, 예, 다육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고, 나나오쿠미니도 마찬가지예요. 어, 이게 얼굴이 좀 커진다고 해도 얼굴 자체가 막 손바닥만하게 커지지 않는, 네, 소형종으로 키울 수 있는 다육이입니다. 요것도 여러분 자구들이 잘 나와서요. 처음에 조금 작은 포트에 있는 키우 있는 아이들이라 할지라도 금세 또 군생 만들 수가 있어요. 얼굴 자체로는 소형종이지만 저도 큰 화분에다가 키우고 있는데 벌써 요렇게 여기 밑에 있는 요런 것들은요, 처음에 없었던 자구들이거든요. 지금 자구들이 어, 제가 키우면서 한 일곱, 여덟 개는 나온 것 같아요. 그러면서 훨씬 더, 음, 조금 큰 아이들로 변신을 했습니다. 근데 이제 생각보다 얼굴이 정말 크게 커지는 아이들이 있어요. 그런 아이들은 네, 이제 좀 소형종이 아니니까, 어, 살구미임금도 너무 예쁘죠. 줄기가 조금 길어지는 편이기는 하지만 살구미임금 자체는 이렇게 얼굴이 커지지 않는 소형종으로도 키울 수 있는 다육이 품종이기 때문에 저는 이게 살구미임금이 처음에는 조금 키우는 게 경험이 없었을 때 이제 웃자람이 있기 때문에 조금 어려웠던 다육이기도 했는데요. 조금 적응을 하고 목질화를 조금 잘 시켜주고 봄과 가을에 무조건 햇빛 있는 곳으로 나와야 돼요. 그래야 또 여름과 겨울에 웃자람을 좀 덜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어, 살구미임금은 소형종으로 키우는 또 아주 좋은 품종 중에 하나이기도 합니다. 이제 처음에 여러분들이 농장에서 다육이를 구매하실 때 작다고 해서 그게 소형종은 아니에요. 여러분들이 이렇게 작게 미니종으로 키운다 할지라도 어떻게 키우느냐에 따라서 다육이들은 진짜 큰 대품으로도 키울 수 있는 품종들이 굉장히 많이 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 처음에 농장에서 작은 아이들을 사서 키운다 할지라도 검색을 한번 해보셔서 아, 이 다육이가 이렇게까지 커질 수 있구나, 이런 거 여러분들이 공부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품종 자체를 중품 이상 대품으로 키울 수 있는 다육이라면 물도 충분하게 주시고 조금 큰 화분에서 키워주시고 영양제도 좀 주시고 이러면서 정말 손바닥만 하게 키워보시는 것도 아주 매력적인 일 중에 하나이거든요. 근데 이제 원래부터도 소형종인 아이들은 또 소형종으로 크니까 제가 소형종 요거 하나 더 보여드려야겠다. 연지곤지예요, 여러분. 연지곤지. 네, 연지곤지도 아, 소형종으로 키우는 다육이죠. 네, 지금 이제 조금 이제 연지곤지 찍으려고 준비하고 있어요. 네, 요렇게 네, 크지 않고 보통 이렇게 연지곤지는 단아하게 키울 수 있는 품종이어서 여러분들이 또 소형종으로 키우기에 또 좋은, 네, 예쁜 아이들이 아닐까 생각이 드는데, 제가 요거 조그만한 거 살 때만 하더라도 요거 얼굴 한 개에 만 원이었는데요. 요즘에는 가격이 많이 떨어졌더라고요. 네, 연지곤지 품종도 튼튼하고 소형종으로 키우기에도 좋고, 네, 또 예쁜 다육이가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소형종으로 키울 수 있는 아이들이 뭐 생각보다 많이 있습니다, 여러분. 또 어떤 아이들이 있을까요? 뭐 베라하긴스도 있고요, 멘도사도 있고요. 네, 제가 이제 보여드리지 못한 정말 수십 수백 가지 정말 소형종으로 키울 수 있는 다육이들이 많이 있을 텐데, 지금 영상 보고 계시는 분들 중에 우리 또 짜자님들 중에 어, 집에서 키우는 소형종 이런 품종들은 너무 매력적이다라는 그런 품종들이 있다면 댓글에 어, 추천을 좀 해주시는 건 어떨까 싶네요, 여러분. 네, 여러분들이 또 추천해 주시면, 네, 제가 또 많이 도움이 되고 또 우리 구독자분들하고 또 함께 공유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laughs> 여러분들이 키우는 매력적인 소형종 다육이들은 뭐가 있을까요? 네, 댓글로 많이 많이 네, 달아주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여기에서 인사드릴게요. 오늘도 예쁜 다육이들 좀 많이 이렇게 보여드리려고 했는데, 네, 만족이 좀 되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예쁜 다육이들 또 소식 많이 많이 전해드리도록 할게요. 오늘은 여기에서 인사드릴게요. 고맙습니다.